오늘은 무슨 권위요, 권위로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그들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어, 아마 의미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수님 일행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갔다. 이 다시라는 표현을 의도적으로 조금 쓴 걸 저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마 이것은 이전 사건과 좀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전 사건은 뭐였어요? 우리가 살펴봤지만 예루살렘에 정말 나귀를 타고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입성하셨죠. 그런 다음 제일 처음에 하신 일은 뭐예요? 성전을 청결케 하셨어요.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 사건을 이하 연장선상에서 오늘 본문 읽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 예수, 예수님께서 다시 뭐예요? 성전을 거니시고 계셨죠. 그랬을 때 누가 왔냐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 이 사람들은 어, 대표적인 유대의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치 지도자들이 한꺼번에 예수님 앞에 나온 거죠. 참 재미있는 건 뭐냐면 이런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의 장로들이 서로 갈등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한 가지 일에만 뭐예요? 한 마음이었어요. 그 한 가지 일은 뭘까요? 예수님을 대적하고 미워하는 일이죠. 참 이게 안타까워요. 정말 우리가 선한 일에 마음을 하나로 모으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인간이 악한 일에 마음은 정말 하나로 잘 모여요. 이 사람들이 악한 일에 마음을 하나로 했던 거죠. 그래서 와서 뭐라고 그랬냐면 예수님에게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며 누가 이런 일을 행할 권위를 주었냐. 이런 일을 한 것은 어저께 말했던 것처럼 성전 청결 사건이죠. 누가 널 이렇게 성전에서 비둘기 장사하는 사람들 내쫓고 그렇게 장사를 못하게 했느냐. 무슨 권위로 이걸 했느냐라고 물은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들을 왜 물었을까요? 왜 물었을까요? 그냥 궁금해서 선한 의도를 가지고 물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이건 궁금해서 물은 게 아니에요. 뭔가 악한 의도로 물은 거죠. 그럼 어떤 의도로 물었을까요? 먼저 이 질문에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이렇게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뭐라, 뭐가 돼요? 신성 모독이 되는 거죠. 인간이 하나님이 이런 일을 행하게 하셨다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한다고 신성 모독죄로 예수님을 잡아가둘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이 주셨다. 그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누가 그럼 줬냐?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나 서기관 장로들은 그 당시에 정해진 율법을 지키고 학교를 다니고 정해진 그런 것들 다 그래서 누구의 제자로서 권위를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게 아니었죠. 이들과는 달랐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권위는 하나님에게로 직접 나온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이라고 이야기했다면 누가 라고 질문을 하면서 예수님의 가진 권위를 훼손시키기 위해서 훼손시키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한 거겠죠. 그렇다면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답했을까요? 우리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하죠. 예수님께서 질문했을 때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다시 질문을 하세요. 질문한 내용이 뭐예요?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난 거냐 사람으로부터 난 거냐 내가 대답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럼 왜 하필이면 요한의 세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어, 우선 요한의 세, 요한이 나타나서 그런 이야기를 해요. 회개하고 너희는 세례를 받아라. 요한의 특, 세례의 특징이 있다고 그랬죠. 그 요한의 세례의 특징은 뭐냐면 대상이에요, 대상. 그 전까지도, 그 전에도 유대인들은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근데 이 세례는 누가 받았냐면 이방인들이 유대인으로 개종할 때 받는 게 세례였어요. 유대인들은 세례를 안 받았어요. 그런데 요한은 뭐라고 한 거예요? 세례 받아야 될 사람은 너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 세례를 받았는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자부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회개해야 되고 너희가 세례를 다시 받아야 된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세례를 베푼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 요한의 세례의 특징이 있죠. 그것은 예비적 성격이 강해요. 구약 선, 구약에는 예언을 해뒀죠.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 길을 예비할 것이다. 예수, 요한은 그런 역할을 한 거죠. 자신은 뭐라고요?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다. 그럼 그 길에서 오는 분은 누구냐? 메시아, 하나님이 말씀하신 메시아 예수시다 라고 요한은 증언을 했죠. 그래서 요한의 세례를 이야기한 거예요. 요한이 뭘 증언한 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증언한 거예요. 세례를 통해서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해서 뭐라고 답했는지 한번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거죠. 하늘로부터 왔다.
그러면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왔냐? 그러면 왜 그 말을 믿지 않냐? 요한이 뭐라고 증언했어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증언했는데 왜 안 믿지 않냐? 이렇게 나오니까 그들의 입장에서는 하늘로부터 난 걸, 났다는 걸 인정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사람으로부터 났다. 하늘로부터 요한이 받은 게 아니다. 그건 뭐예요? 문제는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뭘로 여겼다고요? 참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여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했다는 거죠. 다르게 표현하면 여기서 알 수 있는 점 뭐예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점 뭐예요? 이들의 의도예요. 예수님에게 너의 권위가 어디서 났냐? 하늘로부터 났냐? 인간으로부터 났냐? 이렇게 물은 거는 궁금해서 난 게 아니에요. 뭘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물었음을 알 수가 있죠. 요한의 세례도 이 사람들이 정말 하늘로부터 왔다고 생각하면 그냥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답을 못 하잖아요. 사람으로부터 났다 그러면 그냥 답하면 돼요. 답을 못 하잖아요. 왜요? 나쁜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삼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세례, 요한의 세례에 대해서 하늘로부터냐 땅으로, 저 사람으로부터냐니까 모른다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나도 뭐예요? 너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다. 왜 말하지 아니할까요? 그들의 의도를 아셨기 때문이죠. 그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일 마음이 없었어요. 의도적으로 악의를 갖고 질문한 거죠. 그럼 받아들일 마음이 없다면 내가 얘기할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 아주 지극히 당연해요. 이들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궁금해서 물은 게 아니라 받아들이고 싶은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안 물은 거예요. 이렇게 질문한 거예요. 그러니까 받아들일 마음이 없는데 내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에게는 이러한 바리새인이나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이런 종교 지도자들 같은 모습이 없냐는 거예요. 여기에 등장하는 유대 지도자들 같은 모습이 없냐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예수님의 권위를 온전히 인정하는 사람이냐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온전히 인정하세요? 제가 이번에 뭐 명절 때 되면 우리가 가족끼리 이렇게 모여서 놀러도 가고 그러잖아요. 휴가 때 놀러도 가고 그러는데 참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여행도 자주 못 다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랑 얘기하는데 우리 아이들이 아, 코로나 끝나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놀이동산 가고 싶다고. 놀이동산 가서 에버랜드 가서 실컷 놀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 보니까 놀이동산을 간 적이 굉장히 없었던 것 같아요, 올해는. 근데 예전에 우리 아이들과 함께 놀이동산에 자주 가고 그랬습니다. 종종 가고 그래서 자주 못 가도 종종 가고 그랬는데 처음에 가서 이제 아이들과 함께 놀이기구를 타잖아요. 타는데 아, 진짜 근데 요즘은 놀이기구를 못 타겠더라고요. 예전에 바이킹, 에버랜드 가서 바이킹 비슷한 걸 탔는데 예전에는 그냥 바이킹이 왔다 갔다만 그랬잖아요. 근데 요즘은 왔다 갔다 하면서 빙글 돌고 위아래 돌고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놀이공기구 탈 때 가끔 이렇게 앞에 안내하는 분이 그래요. 지금이라도 저기 못하겠으면 겁나면 손 들라고 그러면 내려주겠다고. 근데 한 번 타는데 정말 손 들고 싶더라고요. 너무 무서워서. 아, 그래갖고 그 다음부터는 한 번 타고 못 타고 그 다음부터 우리 아이들끼리 그냥 같이 가긴 하는데 아이들끼리 타는 걸 보기만 합니다. 웬만하면 같이 안 타요. 이제 못 타겠더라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그 높은 데서 뭐 돌고 막 그러는데도 너무 재밌게 잘 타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명절 때 이렇게 같이 못 가고 그래갖고 뭐 산책 다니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같이 아이들과 이제 산책 다니다 좀 높은 데를 올라갔어요. 육교 비슷한데 높은 데 올라갔는데 높은 데서 밑에 내려다 보니 너무 무섭다는 거예요. 야, 넌 그 놀이기구 그 높은 곳에서도 그렇게 타고 그러는데 무섭지 않은데 여기가 무섭냐? 난 놀이기구가 더 무섭다는데 그렇게 물었더니 우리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아니, 놀이기구는 안전장치가 정확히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떨어지지 않을 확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흔들려도 무섭지 않은데 여기는 안전장치도 없고 무섭다는 거예요. 뭐 그것도 맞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런 거잖아요. 내가 안전하다 라는 확신만 있다면 뭐예요? 아무리 높은 곳에 떨어져도 뭐예요? 무섭지 않죠. 정말 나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일까? 정말 예수님께서 나의 아버지 되시고, 정말 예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 창조주 되시고, 정말 예수님께서 나의 인생의 주인이라고 고백한다면, 그분이 내 인생을 붙잡고 있다고 고백한다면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 대해서 무력, 무섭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텐데, 내가 여전히 인생을 살면서 무섭고 두렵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 것은 어쩌면 내 인생을 붙잡고 계시는 예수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들처럼 우리는 악의적으로 예수님의 권위를 비방하거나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면 나는 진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가? 정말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고백한다면 정말 염려할 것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인정하나 정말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정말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인지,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인정하는 사람인지, 그걸 진짜로 인정한다면 우리가 많은 세상의 염려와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을 텐데, 어쩌면 붙잡고 있다는 것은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 아닐지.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고 돌아보고 나는 얼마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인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